안녕하십니까. 25년차 프로페셔널 바디빌더 스티브 리입니다. 오늘 바벨이나 덤벨이 앞이 아닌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지난 31st December 2021 유튜브에 올린 닭가슴살 먹방에 많은 먹뱃 논란 때문에 할 말이 있어서 급하게 켰습니다. 말하기 전에 25년 25 years 동안 프로 바디빌더로서 이런 치욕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거 말해 줄 테니 please stop. 그만하십시오. 제일 먼저 먹방 중에 내 고개를 돌려서 땅바닥을 봐서 뭘 뱉었다라는 controversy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때 내 개인 cell phone, 핸드폰이 땅바닥에 있었고 엄마한테 카카오톡이 왔습니다. 그래서 봤습니다. 엄마가 11번가 추천인 코드 아이디 뭐냐고 나한테 물어봐서 그걸 답변하려고 핸드폰 보려고 했던 겁니다. 그게 뭔 잘못입니까? 엄마 카카오톡 와서 추천인 코드 답변한 게 잘못입니까? 효자가 범죄자입니까? 불효자가 범죄자입니까? 대한민국 효자가 다 범죄자입니까? 효녀 가수 현숙 범죄자입니까? 두 번째, 내가 먹고 있던 닭가슴살이 갑자기 disappeared, 없어졌다. 그리고 something happened, 다시 생겼다. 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국에서 2008 보디빌딩으로 내가 미국에 있을 때 그때 내 side job, 나 원래 보디빌더 하면서 magician 마술로 돈 벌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즐거움 주려고 닭가슴살 없앴다 뺐다 했던 겁니다. 여러분들은 마술쇼 보고서 박수는 치지 못하지 나한테 뭐라 하고 마술사가 죄인입니까? 마술사가 범죄자입니까? 그러면 이은결, 최현우, 데이비드 카퍼필드 다 감옥 갑니까? 대한마술인협회는 범죄자 마피아입니까?
더 이상 마술사 모욕 주지 마십시오. 여러분께 행복을 주는 사람들입니다. 세 번째, 제가 닭가슴살 삼킬 때 Adam's apple, 목젖이 보이지 않았다 라며 나를 사기꾼으로 만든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난 프로페셔널 보디빌더고 목은 근육으로 이렇게 covered 된 shield처럼 됐기 때문에 근육 때문에 목젖이 보이지 않습니다. See my muscle, see my Adam's apple, nothing. 지구에 있는 모든 바디빌더들은 다 나 같은 병을 갖고 있습니다. 목젖이 보이지 않습니다. 만약에 목젖이 보이는 바디빌더는 운동을 덜 한 겁니다. 목젖이 없는 게 죄인이라면 카이 그린, 아놀드 슈와제네거, 강경원, 김명섭 헬스교실, GGTV, 핏블리, 히브뜸 다 범죄자입니까? 누가 범죄자입니까? 목에 근육이 있고 목젖이 안 보이는 게 그렇게 잘못된 일입니까? 그리고 나머지 수많은 의혹들 내 가짜라서 답변 안 하겠습니다. 가치가 없어. 없습니다. 정상인이라면, 정상적인 직업을 갖는 사람이라면 그러한 논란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나에게 가짜 뉴스로 내 명예 바보 만든 저격수 TV and 많은 악플러들, 나 지금 개인 변호사와 소송 준비 중입니다. 준비 단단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준비가 안 됐다면 큰일 납니다. So, 저격수 TV 그리고 악플러들, I don't know who you are and I don't know what you want, but I'm gonna find you and I will eat you. Good luck.